안녕하세요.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. 따스한 햇살이 참 좋죠. 어, 기온은 많이 내려갔어도 낮에는 이렇게 따스한 해가 딱 비춥니다. 오늘은 어제보다 조금 쌀쌀함이 덜한 것 같아요. 어제는 바람이 뺨을 딱 스칠 때 진짜 좀 차가웠는데 오늘 조금 덜한 것 같습니다. 기온이 조금 올랐어요. 그래도 뭐 내일 비 오고 나면 또 떨어진다 하니 뭐 다 긴장 상태로 있는 것 같습니다. 노숙을 언제까지 해야 되나, <laughs> 그죠? 노숙을 하고 있는데 이거를 진짜 뭐 언제까지 해야 되나 하고 고민들 많이 하실 텐데, 뭐 영하 이, 삼 도 내려가면 좀 위험하긴 해도 뭐 영하 일 도까지는 견뎌주더라고요. 그래서 아직까지 이렇게 열심히 노숙 중입니다. 이제 위에 이제 겨울 준비도 하기도 해야 되는데, 이제 이렇게 있다가 뭐 갑자기 영하로 일, 이 도 막 내려간다 그러면 뭐 좀 추위에 약한 거는 여기 위에 우선에 지금 비닐하고 작업이 다 안 돼 있기 때문에 위에다가 뭐 무릎 담요 같은 거 살짝 덮고 요번 달까지는 이렇게 꾸준히 음, 특별하게 뭐 준비 안 하고 이렇게 지내볼까 해요. 쑥 내려가면 그때 그때 이제 무릎 담요로 하면 되죠 뭐, 그죠? 그래도 이제 기온이 쑥 내려가기도 하고 또 낮에 이렇게 따스한 햇살이 비추고 하니까 아이들은 뭐 이렇게 모습을 <laughs> 합니다. 요거, 아, 요거 너무 귀여워가지고. 여기가 링고에 보니 젤리 금이거든요. 근데 요 철화 있는 쪽에 와 <laughs> 진짜 귀엽죠. 손톱 잔잔한 손톱에 막 진짜 네일을 싹 입었는데요. 너무너무 귀엽습니다. 짱짱하기도 하고 이렇게 탱탱하니 잘 자랐습니다. 여기 앞에 쌩얼이 하나 딱 있는데 어우, 손톱이 얼마나 강한지 찔리네. 쪽에 뒤쪽에 어, 지금 쌩얼의 모습보다는 요 어, 철화 쪽이 너무너무 예뻐요. 이렇게 보면 훨씬 예쁩니다. <laughs> 철화가 어떤 분이 좀 작은 듯 하죠. 완전 빡빡하게 철화로 엮여 있어 가지고 예쁘게 물들이고 있는 링고에보니 젤리금입니다. 이런 모습은 이제 조금 지금 다들 즐기시잖아요. 안쪽에 이렇게 들어요. 빨갛게 물들어 있죠. 그리고 건반 미인금이에요. 건반 미인금도 진짜 뭐 의외로 뭐 이렇게 쭉쭉 늘어난 <laughs> 수형으로 잘 자랍니다. 이게 원체 얼굴이 큰데 지금 부딪히면 떨어지거든요. 이게 이제 석연화 같이 그런 아이들이 이제 입장이 좀, 좀 부딪히면, 이거 부딪히면 떨어지거든요. 여기 붙었어도 또 자구도 내고, 내기도 하고 그러는데, 밑에 떨어진 것도 이렇게 잘 내잖아요. 수형이 이렇게 멋지게. 아유, 여기 이제 요런 수형이어 가지고 저희 집하고는 조금 안 맞죠. 자꾸 부딪힙니다. 안타깝게 자꾸 입장이 떨어지는 건반 미인금이 색감이 많이 선명하게 딱 올라서 안쪽은 핑크색. 어, 목대도 아주 굵어요. 완전히 목대가 이렇게 쭉 굵게 되어 있는 멋진 수형을 가지고 있는 아이죠. 저희 집에 멋진 수형이 별로 없는데 메다이 중에 들어갑니다. 그리고 저 뒤에 있던 요거는 구슬얼기예요. 구슬얼기도 제가 얼마 전에 뭐 잎장도 여기 다 정리 좀 해줬죠. 싹 정리해줬습니다. 수형도 이렇게 좀 맞추고 여기 요 부분이 엄청 웃자라 있어서 여기를 톡 뗐거든요. 근데 여기서 이제 뽀글뽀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고 요 밑으로 밑에서 이제 이렇게 막 나오고 있는 중이거든요. 또 기다리면 여기서도 아마 나올 거예요. 여기 조금 나와줘야 그죠? 수형이 좀 딱 맞을 텐데 안 나왔습니다. 여기 조금 더 톡 따주든지 그렇게 하면 또 나오거든요. 그때 그때 보고. 근데 구슬얼기도 사실 물든 모습은 제가 많이 못 봤어요. 약간 거의 연두빛으로 계속 있었는데 와, 요렇게 이쁘게 물을 들였더라고요. 예쁘죠? 수형 자체도 이거 뭐 늘어지는 수형 해가지고 딱 해놨더니 잘 수형도 만들어지고, 여기 보시면은 어, 아이고, 여기 요거는 이제 좀 누우라고 해놨는데 요 밑에 보면 자구가 이렇게 막 올라와요. 목대마다 자구가 막 올라오거든요. 그 모습 너무 귀엽습니다. 요거는 이제 받쳐준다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빼도 되겠네. 딱 빼고 물도 예쁘게 들어있는 모습. 아이, 의외로 매력 있어요. 옛날 다육이, 예전 다육이잖아요. 예전 다육이들이 의외로 매력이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 어, 입전금이에요. 입전금 보고 집이랑 좀 다르게 생겼다고도 하시는데, 와 입전금 여기도 물을 제법 많이 들었죠. 거의 핑크색으로 싹 변하고 있는데, 요것도 이제 구슬얼기처럼 여기 목대 이제 다 정리했던 그런 아이란 아이인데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여기 있는 자구들을 몇 개 좀 떼줬습니다. 아가 자구들을 좀 떼주고 어, 목대를 좀 드러나게 만들었거든요. 위에 쪽에 이제 수형이 좀 잡히라고. 여기 앞쪽에 좀 떼고 여기도 좀 더 떼고 싶은데 뭐 요 정도 툭 떼도 그죠 되겠는데, 오늘 요 정도 놔뒀다가 떨어졌네. 요렇게 요렇게 떼줬어요. 수형 뭐 그냥 사실 요거 좀 놔뒀다가 보면 이렇게 탁 해가지고 두 개로 심어 볼까 했는데, 어, 자구 목대 자구들이 너무 많아도 또 아이들 힘드니까요. 좀 너무 많은 거는 자구를 좀 정리해줘도 되거든요. 이것도 보고 몇 개씩 지금 몇 개 떼줬고 저 뒤에 쪽에 이제 조금 더 떼주면 되겠네요. 아, 이게 완전 색감이 얼마나 예쁘게 들었는지. 입전금이 진짜 요렇게 물들은 거는 처음이에요. 처음. 어, 입전금 예쁘죠? 풍성하니 예쁩니다. 또 이제 좀 떼주고 이러면 되겠네. 그러면 조금 보면 좀 손 싹 보면은 그죠? 훨씬 수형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러, 이러 정말 신기하죠. 여기 떨어져 가지고 달려있던 요런 입장에서도 <laughs> 이렇게 자구를 내니까, 아, 저는 막 요런 거 볼 때마다 진짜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예쁘게 핑크색으로 물들어가고 있는 입장금의 모습.
이거 여전히 예쁜 저희 집 백미예요. 너무 예쁘죠? 근데 이게 그때 심을 때만 해도 잎장이 아주 큰 잎장들이 많이 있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요 큰 분에 심겨지게 됐는데 큰 잎장들은 이제 다 거의 다 떨어지고, 어, 가위바위보를 해서 하엽을 다 만들어 없앴고, 여기 이제 전체적으로 소복한 균형이 맞는 수형이 됐는데 분이 좀 큽니다. 그죠? 그래서 요거는 음, 일단 지금은 또 비도 온다 소식도 있고 또 기온이 좀 다 내려가는 단계라서 좀 이따가 보고 좀 작은 분에다 옮기면 훨씬 예쁠 것 같습니다. 여기 자구들이 지금 잘 자라고 있거든요. 분이 크다고 뭐 그죠? 자구가 잘 자라진 않겠지만 그래도 요 아이들 영양이 조금 더 있으면 낫겠다 싶은데, 음, 지금 조금 추위가 없었다면 제가 요 위에다가 분면토리나 거름을 좀 올려서 이 자구를 키울 텐데 지금 어차피 추워지면은 또 키워봐야 얘들 또 자람이 또 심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아직까지 영양분은 주지 않고 있어요. 자구가 이렇게 귀엽게 나옵니다. 많이 많이 나왔죠. 여기도 나왔어요. 아이고 귀여워라. 여기 보세요. <laughs> 얼마나 귀여운지. 이쪽도 그렇고 요 안에도, 요 안에도 뽀글뽀글 지금 전체적으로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백미는 뭐 저희 집 백미가 제일 예쁘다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근데 제가 봐도 백미 자체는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빨간 라인을 계속 유지해주는 그런 아이. 많이 이제 잎장도 짧아지고 다져지고 있는 모습이에요. 예쁘죠, 그죠? 그리고 <laughs> 저희 집에 미인이 또 있습니다. 그죠? 당인금. 당인금도 마찬가지. 저희 집에서 어, 지금 메인으로 잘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아이예요. 저희는 이제 당인금의 모습보다는 일반 당인이 물들어 있는 모습이 더 지금 강합니다. 빨갛게 물들어 있기 때문에. 근데 당인금은 이제 요런 색감이잖아요. 약간 금색이 싹 있으면서 은은한 요런 색감인데 이제 전체적으로 물이 많이 들었어요. 근데 요거는 이제 이렇게 오므려져 있고 뒤쪽으로 돌려져 있다 보니까 물이 조금 덜 들었죠. 저는 요 모습, 요 색감을 참 좋아하는데 요 뒤쪽은 전체적으로 빨간색입니다. 그리고 이제 요 뒤에 보니까 요 해를 좀 못 본 부분 있죠. 요쪽에 뒤쪽에 보면 화분도 못 이겨요, 요새 제가. <laughs> 여기 이제 요 부분이 해를 좀 못 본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딱 라인을 그리고 있는데 원래는 당인금이 이제 요런 모습을 제가 참 좋아해요. 예쁘죠, 그죠? 근데 지금은 빨간 나비가 됐습니다. 빨간 나비, 색동나비에서 빨간 나비가 되어 있는 당인금의 모습. 어, 그냥 요 모습 자체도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. 그리고 여기 축전이 제가 이제 뿌리가 거의 이제 없는 상태에서 빗물 한 조금 먹이고 했는데, 어, 여기 보니까 아직까지 이제 화-, 뿌리 자체가 많이 활착하진 않은데 이제 조금 나아지는 모습인데, 요거 요번에 빗물 먹이고 또 이제 조금 더 활착하는 모습을 안 보이면 큰, 그런데도 이렇게 꽃을 피우잖아요. 그런 모습을 못 보면 요거는 이제 좀 따뜻한 실내로 들여 가지고 약간 저면을 조금 하면서 뿌리 활착에 도움을 좀 줄까 해요. 이게 의외로 물이 좀 있어야지 이 아이들이 또 활착을 잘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럴까 근데 살짝 내리긴 내렸나 봐요. 그래서 이번 빗물도 좀 먹여보고 아이는 또 손을 써야죠. 지금 요 아이들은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죠. 근데 지금 요 풍성한 모습을 보고 있다가 어, 포기 나눔도 해도 되거든요. 이렇게 탁 탁 탁. 그러면 요건 내년에 또 이 막 탈피를 하면서 많이 되니까. 근데 이제 이거는 굳이 그럴 필요 없이 큰 모습에서 또 두 배나 세 배 뻥튀기 되는 그 모습을 보고 싶은데, 와, 여기 이제 너무나 힘들게 자리를 못 잡고 있습니다. 이 아이들이 벌써 잡았어야 되잖아요. 키핑장 이 아이들은 이제 흙 속에 쏙 묻어 가지고 해놨더니 거의 다 내렸던데, 다 내려 꽃도 피는데 저희 집 죽전이 아직까지 이렇게 기운이 없는 모습을 보이는데 안타깝습니다. 제가 엄청 좋아하는 첫, 제 첫 다육이 죽전이잖아요. 그리고 아이, 아이린이에요. 아이린. 아이린도 요렇게 있어가 고개를 완전히 한쪽으로 싹 기울었습니다. 저 뒤에 제가 맨날 저거 돌려줘야 되는데 돌려줘야 되는데 못 돌렸잖아요. 그래서 오늘 꺼내가지고 이제 돌리려고 요렇게 해놔야지 이제 또 요 아이 고개가 이쪽으로 싹 돌아오죠. 저쪽에 아이들도 돌려놓았는데 이제 조금씩 돌아가겠죠. 뭐. 이거는 아이린, 음, 흰색 백분을 입은 아이. 근데 지금 핑크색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. 아이린도 아주 고급스러운 매력을 딱 보이는 아이입니다. 예쁩니다. 요것도 오래됐어요. 이게 진짜 처음에는 엄청난 큰 얼굴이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다져지고 다져지고 하면서 이렇게 작아졌습니다. 목대도 아주 좀 길었던 아이거든요. 음, 입장 자체가 원체 크니까 금방 하엽 하나 딱 정리했더니 이렇게 됐는데, 이것도 아마 이제 다 하엽이 칠 모양이에요. 아이린 핑크 핑크 변하고 있는 모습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아, 요쪽에 그래도 확실히 금방 저기 해가 있는 쪽에 딱 있는 게, 그죠? 따뜻해 보이죠? 따스한. 여기는 해가 다 지나갔거든요. 이렇게 빨리 지나갑니다. 저 이제 쑥 순서대로 저쪽으로 쑥 지나가거든요. 그래서 여기는 이제 지금 해가 없어요. <laughs> 해가 없어서 좀, 좀 춥다 하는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. 예, 요거 레몬철화는 살짝 살짝 어, 뺐더라고요. 살짝 뺐는데 요거 내일 비양이 그닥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오긴 오고 또 비 오고 나면 기온이 내려간다니까 뭐 요거 빗물 먹이는 건 요번에는 많은 이제 음, 일기예보하고 보면서 이제 신중하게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지방은 이제 오고 나서도 조금 여유 시간이 아니 한 이, 삼, 이틀 정도는 괜찮고 주말에 영하, 음, 영하 정도 내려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저도 엄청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아이고, 저 뒤에 저 뒤에 비추리 데고 보세요. 보이시나? 아유, 그때 꽃대에서 꽃핀 거 딱 보여드렸잖아요. 저기 싹 피어 주황색 꽃이 싹 고개를 숙이고 달려 있습니다. 아이고, 예뻐라. 아니, 왜 제가 키핑장에 웅동자 꽃도 처음 봤고, 저 녀석도 꽃대에서 저렇게 꽃을 싹 올리고 있는 모습. 웅동자 꽃도 저렇게 생겼는데 정말 처음 봤거든요. 근데 그 웅동자 키워가지고 꽃 본 거 처음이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의외로 많더라고요. 웅동자 꽃을, 꽃이 다육이는 뭐 모든 아이들이 꽃을 피우지만 웅동자는 좀 꽃이 야박한가 봐요. <laughs> 그래서 다 어, 처음 본다고 많이 말씀하셨어요. 그리고 저희 집에 음, 요거는 이제 조금 요쪽으로 갔더니 물듦이 조금 덜하긴 합니다. 저쪽에 있으면 물이 빨리 들겠지만 이게 화상을 잘 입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로 옮겨놨더니 좀 더디긴 한데도 그래도 서서히 물 들이네. 아, 이거 진짜 자르고 싶은데 요건 보고 이번 비 오고 나면 탁 좀 잘라 잘라줘야겠다. 그죠? 여기 수영 여기도 좀 자르고 저기도 좀 자르고 있는데 원체 너무 무거워가지고 축축 처지는 모습 별로잖아요. 그래서 빗물 좀 다 먹여 가지고 이쪽하고 저쪽 몇 군데 탁 잘라 가지고 좀 위로 밑에는 좀 싹 보이면서 목대가 보이면서 그런 수형을 한번 만들어 볼 봐야겠어요. 이거는 진짜 요 기다렸다가는 좀 안 될 것 같은 아이들이 막 고개를 다 숙이고 있네요. 우주목 백금 예쁩니다. 그래도 이렇게 살짝쿵 나는 그래도 금이다 이러면서 살짝쿵 물을 들이잖아요. 귀엽죠? 이런 모습 보면서 이제 즐기는데, 요 담요 덮고 하면은 이제 요런 또 수형이 난이 하나이든 참 처치곤란이거든요. 많이 부러집니다, 겨울 되면. 근데 특별하게 뭐 또 키핑장에 조금 옮길 수 있는 아이는 옮기면 좋은데 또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너무 그 힘들어서 제가 이제 요렇게 어쨌든 집 있는 데서 버텨보려고 하거든요. 그리고 요건 수련. 아이고, 뽀사시한 요 보수 보세요. 뽀사시하다긴 표현이 아니고 뭐라 수줍다. 어, 수줍은 얼굴을 가지고 있는 수련입니다. 수줍게 약간 뻘그레하니 핑크 옷을 딱 입고 있는 모습의 수련. 작아도 보세요. 야무지게 잘 크고 있죠. 어, 이건 꽃이 피는갑다. 어, 이쪽은 그늘이 벌써 졌고 여기는 해가 딱 있는 모습인데 어, 전체적으로 잘 버티고 있어요. 부산은 뭐 버티기 한다고 말씀드리지만 십일월까지는 이렇게 잘 버티게 하고, 근데 이제 또 조심해야 할 부분들이 많으니까 그것도 다음 시간에 또 이야기 한번 나눠볼게요. 이거는 입장. 어, 근데 오늘은 보니까 이게 너무 예쁘다. 구슬얼기. <laughs> 예쁘죠? 아유, 구슬얼기 어떻게 요렇게 요렇게 물이 싹 들고 수형 자체도 잘 자라가지고 있는지 예쁩니다. 요렇게 물 살짝 들어있는 모습 처음 보거든요. 얘는 구슬얼기예요. 이전 다육입니다. 구슬얼기. 수빙도 뭐 거의 비슷한 수형을 만들기는 해요. 그죠? 수빙도 있었는데 수빙은 떠났고, 얘는 옆에서 이렇게 오랜 시간 같이 해주네요. 이렇게 해서 오늘도 저희 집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 소소하게 이렇게 인사드렸습니다. 따뜻한 시간 보내세요.